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일 밤 여덟 시 삼십 분. 아, 저 원래 이거 하려고 한 게 아닌데요. 연탄불이 꺼졌어. 꺼지는 게 꺼질라고 그래. 그래서 뭐 옮기고 옮기고 하다가 좀, 좀 버텨야 돼요. 뭐 다른 거 난방기가 있긴 있는데, 그 보일러랑 다 있는데, 아무튼 조금 늦은 김에 간단하게 어, 요맘때 생기는 병, 뭐 나중에 따로 정리해 드리겠지만 한번 말씀드리려고. 그 잿빛곰팡이가 좀 많이 생겨요. 그 아시면 아시겠죠? 여기 보시면 얘는 없는데 올해는 저희는 잿빛곰팡이가 거의 안 생긴 것 같아요. 잿빛곰팡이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그 형태가 제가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한번, 아니 한번 같이 올릴게요. 이 옆에가 어, 말 그대로 잿빛, 좀 쥐새끼 그 저기 몸뚱아리 색깔이라고 하나, 아무튼 그 저기 그 막 하면서 이 짓물를 거예요. 짓물를 건데, 음, 물론 그런 균을 동정을 해봐야 되겠지만 외형상은 그렇게 보여서 잿빛곰팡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그게 보통은 저온하고 습할 때 많이 생겨요. 근데 이제 웃긴 특징이 있어요. 웃기다고 해야 되나? 요 라우이, 그 다음에 어, 예, 예, 여기 두들레야, 요 상아, 어, 이게 한참 찾았네. 그리고 이 알비칸스, 뭐 엘레강스 요 종류, 요게 이제 특징이 있는데, 어, 보통 뽀얀 애들이 많이 생겨요. 그 백분이 많거나 그러면은 그 뭐라고 해야 되나, 저온에 습할 때 마침 비슷하게 전조 증상, 전조 증상이라고 해야 되나, 이게 하루아침에 나오던데, 이 제가 엊그저께 물 한번 흠뻑 주고 이렇게 된 거거든요. 하우스 자체가 난방이 센 저희가 아니라서 요, 요렇게 잠깐만, 요 밑에 부분에서 보통 주저앉죠. 어, 그랬는데 뭐 일반 아가보이데스 창, 뭐 얘네들도 아가보이데스 애들, 애들도 그래요. 이런 증상이. 그래서 냉할 때 물이 조금 잘못 들어가면 음, 좀 수분이 많이 정체되어 있거나 그럴 때도 주로 발생을 합니다. 근데 이게 만일 이 요쪽 부분이 여기 이제 지제부, 이게 딱 줄기가 맞닿는 부분 있잖아요. 여기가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이제 줄기가 형성이 됐을 때는 아무래도 지면하고 높게 떠 있으니까 공기순환도 잘 되고 해가지고 뭐 곰팡이 증세가 좀 덜하긴 한데, 이렇게 땅바닥에 딱 붙어 있을 때 그래서 요거 조금 완화하려면 음, 뭐 마사가, 마사라든가 뭐 이렇게 좀 받쳐준다든가. 근데 이제 이래나 저래나 병원균, 그러니까 곰팡이균이 활성화가 되면 포자형털에서도 날리거든요. 그래서 그 주위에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어요. 그게 이제 저온 다습 할 때 많이 생기거든요. 엊그저께 저쪽에 사장님께서 그 잿빛곰팡이 때문에 이제 문제를 토로하셨는데, 사실 그게 어 우리가 이제 예방으로 방제를 한다 해도 그 타이밍의 문제거든요. 너무 늦거나 너무 빨라도 안 되고, 그래서 그거는 어 뭐라고 해야 되나, 자기 이제 경험치인데 약간 약제를 살포할 때 어 그 타이밍을 본인이 아마 터득하는 때가 있어요. 뭐 그렇다고 낮에 문을 활짝 열어놓잖아요, 저온에. 그러면 병이 더 생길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바람을 타고 포자가 이렇게 이동을 하기 때문에 어 오히려 더 병원균이 이렇게 있었을 때는 그 주위로 더 확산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요맘때 약 칠 때 살포 팁, 흠뻑 치면 오히려 병이 더 생겨요. 어, 나는 병을 잡으려고 약을 쳤는데 약도 물이잖아요. 그래서 오히려 약 치고 그 다다음에 며칠 뒤에 이게 더 물러 떨어질 때가 있어. 그래서 그 요맘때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제가 추천드릴 때는 약간 이슬 맺히듯이, 그 이슬 맺히듯이라는 거를 어 제가 나중에 뭐 이렇게 또 다시 영상을 한번 찍어 보긴 할 건데, 음, 한 두세 시간 안에 날아갈 수 있는 그 미용실에서 칙칙칙, 제가 가끔 말씀 표현할 때 그렇게 말씀드리죠. 머리 자를 때 칙칙칙, 약간 그 정도로 골고루, 특히 이제 발생한 쪽은 그 주위도 다 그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여기가 저희는 그 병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하우스가 추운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도 보시면 에케베리아 칸테인데 어, 잎이 많이 말라 있죠. 얘네도 백분이 많은 애들이라 땅바닥에 붙었을 때는 그런 병이 많아요. 아마 그 왁스층이, 그 큐티클층에 있는 하얀 이 왁스층이 수분을 조금 어 뭐라 갖고 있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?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. 아무래도 그 공기, 그 물을 이렇게 묻어 있으면 그게 좀 덜 저게 되나? 아무튼 흰색 애들이 뭐 라우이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런 게 항상 이맘때 이렇게 생기곤 합니다. 지금이 몇 도냐면 현재 삼 도, 삼 도니까 어, 완연한 성장의 온도는 아닙니다.
이럴 때는 물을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온도예요. 집에서도 마찬가지고. 그럼 해결책 어떻게 할까요? 두 가지예요. 성장의 온도로 맞춰주든가, 또는 단수. 어, 내가 예를 들어서 관리 온도를 적정 온도로 못 끌어주면 뭐 끊어야죠, 어떻게. 근데 저도 말은 이렇게 쉽게는 하는데, 어, 고민도 많아. 실제적으로 이게 하면서 문제가 되는 경우도 많고, 뭐 어쩔 수 없죠. 이걸 어떻게 다 저기를 해. 불가능하지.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는 거지. 그래서 이맘때가 제일 좀 민감한 때기도 해요. 이제 날씨가 조금씩 따뜻해져 가면서 이제 온도가 조금씩 올라가고, 좀 멀었나? 그럼 이제 뭐 분갈이도 해야 될 것 같고, 남들은 좀 더 탱탱하게 키우는데 좀 내 거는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또 조급하다 보면 탈나죠. 항상 사고는 빨리 달리기 때문에 사고가 납니다. 알면서도 그러곤 합니다. 연탄불 붙었나? 연탄불은 언간이 붙은 것 같고, 염자도 꽃이 활짝 피는 중인데, 그 생, 나중에도 이 생식생장 꽃 피는 방법, 그 입문하시는 분들은 어, 어렵게 생각하시니까 쉬운데, 근데 이제 왜 어렵냐, 뭐 매니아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거실에서 키우니까 꽃을 안 피죠. 또 나중에 차근차근 한번 알려드리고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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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그 약을 치실 때는 잿빛곰팡이라든가 일반 농약, 그 작물보호제를 사용하실 때는 어, 잿빛곰팡이에 해당하는 약제가 따로 있긴 있을 거예요. 그 특정 부분만. 근데 그거보다 종합살균제, 그 나중에도 그 약제 분야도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 건데, 어, 농약방 가셔가지고 일반 매장이나 뭐 키핑장이나 그렇게 나는 농약을 써야 되겠다, 일반 화학 농약을 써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작용 기작이 다른 두 가지 약제를 주세요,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. 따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지금 저희 저기에서 친환경자재 쓰시는 분들은 뭐 다 싸가고 노피엠 가볍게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해주시면 웬만한 건 다 되는데, 근데 일단은 지금 현재 발생한 거는 사실 계속 물을 확률이 많아요. 아무튼 그걸 좀 미연에 좀 방지하고자 할 때는 제가 이육 십이라고 그랬죠. 이월, 유월, 십이월 전후. 그래서 다 그때 타이밍에 발생이 많이 되기 때문에 제가 그냥 이육 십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월, 유월, 십이월 전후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. 그다음에 뭐 잿빛곰팡이 뿐만 아니라 다른 곰팡이병 증세가 있거든요. 뭐 흰가루도 마찬가지고.
그 약재를 선택하실 때는 좀 종합적으로 얻어 걸리는 게 많은, 여태까지 제가 저기 아시겠지만 저는 얻어 걸리는 걸 목표로 했잖아요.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해드렸고, 왜냐면 병이라고 하는 거는 육안상으로 무슨 병 무슨 단정 못 져요. 사실은 그 균을 채취해서 동정해봐서 거기에서 나온 거를 토대로 이렇게 찾아가는 거지, 우리 눈에는 뭐 구멍 뚫렸다고 다 탄저병이고 그런 게 사실 아니거든요. 그래서 확실하게 말씀을 사실 못 드리는 거야. 저기 박사님들하고 얘기하잖아요. 절대 말씀 함부로 안, 해, 안 해주셔. 근데 이제 우리는 쉽게 얘기하잖아. 저 탄저병이네, 뭐네, 무슨 곰팡이병이네. 그래서 제가 얻어 걸리기 작전으로 좀 많이 쓰는 편입니다. 어, 연탄을 다시 추가로 하고 저는 퇴근을 할 준비를 하겠습니다.